수능특강 수투 오 단원 등차수열과 등비수열 레벨 일 문제풀이 시작할게요. 자, 쌤이 지금 찍고 있긴 하지만 레벨 일을 듣, 듣는 친구는 별로 없었으면 좋겠어요. 일단은 레벨 일은 도움받지 않고 풀 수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레벨 일이 도움이 필요하면 그 일단은 등차수열, 등비수열 개념 정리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 번 등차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첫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이 주어진 상태에서 제팔 항을 구하여라. 자, 에이 원은 일, 제오 항은 등차수열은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니까 사 디 이십구고, 첫째 항 일이죠. 일 플러스 사 디가 이십구니까 사 디가 이십팔, 따라서 d는 칠 이렇게 나오겠어요. 첫째 항과 공차를 구했어. 이 상태에서 제팔 항은 팔 항은 첫째 항 플러스 칠 디가 되고 첫째 항 일, 자, 공차 칠이니까 사십구, 오십 이렇게 되겠죠. 자, 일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. 이 번 문제 이하고 이십 사이에 n개의 수를 넣어서 만든 등차수열. 자, 이하고 이십 사이에 이렇게 지금 n개의 수를 끼워 넣어서 만든 등차수열인데 모든 항의 합이 백육십오래요. 우리 등차수열의 합공식 몇 가, 몇 개 있냐면 두 개. 자, 에스엔 첫째 항과 공차를 알 때는 이분의 n에 이에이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도 쓸 수 있고, 자, 첫째 항과 끝항을 할 때 여기처럼 이 첫째 항과 끝항을 할 때 이엔 초말, 그래서 이분의 항의 개수의 초항 말항, 첫째 항 뒤에 마지막 항, 지금 공식 이렇게 있어요. 얘는 첫째 항과 공차를 알 때 쓰는 공식, 얘는 첫째 항과 제일 마지막 항을 할 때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공식인데 지금 첫째 항하고 제일 마지막 항을 알죠. 그래서 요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. 자, 등차수열의 합 요거 잡아보면 이분의 지금 항의 개수를 따지면 지금 요 사이에 n개가 있고 양 끝에 두 개가 있으니까 항의 개수 자리에 n 플러스 이가 들어가야 되겠죠. 그쵸? 자, 이분의 항의 개수 n 플러스 이, 지금 여기가 항의 개수가 들어가는 자리예요. 자, 이엔 초항 말항, 이엔 초말 이거 잡은 게 백육십오다 요 뜻이고, 그렇다면 n 플러스 이 곱하기 이십이 나누기 이 해주면 십일이 백육십오, n 플러스 이가 자 십일 나눠주면 백육십오 나누기 십일은 십오가 돼서 십오, n은 십삼 이렇게 되겠어요. 됐나요? 아, 지금 조 사이에 총 몇 개의 수를 끼워 넣었다 이 소리냐면 열세 개의 수를 끼워 넣었대요. 그럼 요거까지 하면 여기 열네 개의 항이 있으니까 이십은 십오 항이 되겠어요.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열세 개 있으니까 총 여기 열네 개. 그러니까 얘는 그 다음 항이니까 제십오 항. 자, 이 수열은 첫째 항이 이죠. 그러면 제십오 항이 이십이야. 그럼 십오 항은 어떻게 구해요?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, 십오 항이니까 십사 디 이렇게 구하는데 얘가 이십이에요. 그럼 십사 디가 넘어오면 열여덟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d가 그럼 얼마가 되냐면 십사분의 열여덟, 자, 칠분의 구 이렇게 나오겠죠. 그쵸? 그럼 요 수열, 자, 칠 항을 구하라고 했는데 에이 칠은 전체 수열에 대해서 칠 항은 아니에요. 왜냐면 자, 이미 여기 첫 번째 항이 있고 얘가 제이 항, 얘가 제삼 항이 되겠죠. 그쵸? 자, 전체 수열로 봤을 때는 얘보다 하나 큰 번째 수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에이 칠은 칠보다 하나 큰 제팔 항이 되겠죠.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제팔 항이에요. 그럼 제팔 항인 에이 칠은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, 팔 항이라 그랬어요. 팔 항이니까 칠 디. D 자리에 요거 들어오면 되겠네. 그래서 이 플러스 지워지면 구가 돼서 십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. 등차 수열은 차가 일정한 수열이기 때문에 식을 세운 다음에 빼서 연립. 등비 수열은 비가 일정한 수열이기 때문에 식을 세운 후에 나눠서 연립을 해요. 일단은 주어진 거 그대로 이용을 해볼 거고 등비 수열이죠. 그쵸? 첫째 항 플러스 삼 항은 첫째 항 곱하기 r의 제곱, 얘가 칠인 상태고 여기는 사 항, 첫째 항 곱하기 r의 세제곱, 육 항은 첫째 항 곱하기 r의 오 제곱인데 얘가 삼십오인 상태예요. 그쵸? 자, 다 공통인 부분 묶을게요. 에이 원의 공통이니까 일 플러스 r 제곱이 칠. 얘를 첫 번째 식. 요거는 에이 원 r의 세제곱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묶고 나면 일 플러스 r의 제곱. 여기, 여기가 삼십오. 얘가 두 번째 식이 되겠죠. 그쵸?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기역을 요 밑에 끌고 와서 얘가 기역식이었죠. 자, 이 두 식 양변을 나눠줄게요. 양변 나눠주면 자, 똑같은 부분 없어지죠. 에이 원도 지워지고 r의 세제곱이 나눠주면 오구나. 이렇게 나오겠죠. 일단 요까지 우리가 구한 게 r의 세제곱인 상태에서 일단 r을 표현하긴 조금 힘들어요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뭔지를 먼저 살펴볼게요. 구하고자 하는 거 살펴봤더니 자, 에이 팔 나누기 에이 이를 하래. 그럼 에이 팔은 첫째 항 곱하기 r의 칠 승, 에이 이는 첫째 항 곱하기 r의 일 승이기 때문에 지워지고 r의 육 승이 돼요. 어, r의 육 승은 r의 삼 승의 제곱이죠. 아, 요것만 갖고 구할 수 있겠네. 들어와주면 오의 제곱이 되니까 자, 값은 이십오가 돼서 삼 번의 답은 사 번 이렇게 나오겠어요.
사 번 두 양수 A, B에 대하여 이렇게 세 수는 등차수열 이루고, 등차수열 이룬다 하면 등차중항, 가운데 항 두 배 한 것과 앞에 항 더하기 뒤에 항이 같다. 즉 이렇게 잡을 수 있고, 자, 이렇게 세 수는 등비수열 이룬대요. 등비수열 이룬다 하면 등비중항, 가운데 항을 제곱한 것과 앞에 항 곱하기 뒤에 항이 같다. 즉 일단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죠. 그쵸? 그래서 지금 보면 이에이가 이 플러스 비제곱이다 있고, 여기는 백사십사가 에이비의 제곱이다. 즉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네요. 되셨나요? 여기까지? 자, 여기서 우리 비제곱을 어떻게 볼 수 있냐면 비제곱은 이에이 마이너스 이야 라고 정리할 수 있죠. 이렇게 넘겨서. 맞나요? 그 다음에 이제 비제곱짜리 요거 놓아주면 되겠네. 백사십사는 a 곱하기 이에이 빼기 이, 양변 이로 약분해주면 칠십이는 a 곱하기 a 마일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칠십이가 영이니까 구, 팔 마이너스 여기 달아주면 돼서 a 마 구, a 뿔 팔이 영이 되고 a 값은 구 또는 마이너스 팔인데 두 양수 a, b에 대해서 라고 했으니까 a 값은 구로 잡아주면 되고, 자, 요때 b 값은 자, 여기 b제곱 이렇게 잡았죠. 자, a가 구가 들어가면 b제곱은 십육, b는 뿔마 사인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사를 잡아줘야 되겠네요. 따라서 a 플러스 b는 구 플러스 사이므로 십삼. 답은 일 번이 되겠어요. 자, 오 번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에스엔에 대하여 자, 다음 식이 성립할 때 자, 요걸 구하라고 했어요. 일단 볼게요. 자, 에스사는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에다가 알의 사제곱 마이너스 일. 자, 에스이는 알 일에 에이원에 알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, 자, 우변 오 곱하기 에이사 제사 항은 첫째 항 곱하기 알의 삼 제곱, 제이 항은 첫째 항 곱하기 알의 일 제곱이 되겠죠. 그럼 여기 지금 약분이 되고 좌변도 위아래 에이원 알 마이너스 일분의 일도 같이 있으니까 지워주면 되겠죠. 그쵸? 그리고 나서 이제 정리해보면 자, 여기 알 사승 마이너스 일은 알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분모에 알제곱 마이너스 일이 있었고 오 곱하기 알 삼승에서 r 나눠주면 알제곱이 되고 이렇게 되겠네요. 이게 지워지고 남는 식이 알제곱 플러스 일이 오알의 제곱이다. 그럼 일이 사알의 제곱이니까 알제곱이 사분의 일이 돼서 R의 값은 자, 이분의 일이에요. 뿔마 이분의 일 생각할 수 있는데 모든 항이 양수다 이 소리는 공비도 양수, 첫째 항도 양수다 이 뜻이겠네요. 됐나요? 공비만 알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에이 원 나누기 에이 오야. 그러면 에이 원 나누기 제오 항은 첫째 항 곱하기 R의 네 제곱이죠. 그쵸? 얘가 지워지니까 남는 게 R의 네 제곱분의 일이고 R이 이분의 일이니까 십육분의 일분의 일이 돼서 계산해주면 십육. 자, 오 번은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.